슬금슬금 이제 홍련 때문에 죽었던 카트들이 홍련이 사라지니까 슬금슬금 고개를 내밀어. 약간 그거지. 지금 한섭 봐봐. 한섭에 원래 상어밭이었는데 드래곤이 나오고 나서부터 상어가 싹 들어가고 상어한테 물렸던 애들, 특히 화염골머리, 얘 지금 다시 나오고 있잖아. 아이템전은 결국에는 순환 메타예요. 근데 저기 저경로, 아 근데 솔큐는 아직 홍련 많이 보이는 것 같아. 다인큐 돌리면 적토마가 좀 많이 보이고. 와, 템 오지게 날리는 거 봐. 나 설마 미사일이 왠지 좀 보라색이더라. 또 설마 설마 했는데 또 보라색이래. 아, 적토마 진짜 개무서워. 아, 미사일이 몇 발이야? 설마. 아, 나 진짜 와, 진짜 담당 일진 무섭다. 아이, 저 새끼 맞아가. 이것도 왜 나한테 날라와? 우리 팀 아무것도 안 해. 쟤도 저기도 도망갔어. 아, 젠장. 야, 이래서 팀에 적토마 하나쯤 있어야 돼. 너 그만 날려, 이씨. 야, 이거 봐. 아, 나 저 새끼 저거, 씨.
홍련 죽어라.
얼마나 당한 게 많았으면. 아우, 진짜 적토마 너무 세요. 홍련의 진짜 극상성 카운터야. 그런데 그건 있어요. 팀에 홍련 한두쯤은 꼭 껴놔야 돼. 저렇게 상대 적토마가 상대팀 홍련 막아두고 우리 팀 홍련이 앞으로 나가면은 그 게임 터져, 진짜로. 야, 역시 날 자각하는 놈이 없으니까 이 내 홍련을 아무도 막을 사람이 없구만. 근데 걔 그지 같다. 야, 상대방의 악질 적토마 하나 껴있으면 나는 계속 묶이는 거 아니야.
홍련 몰락했어도 아직은 좋은 팀만 잘해준다면.
이제 홍련도 팀빨 좀 많이 타는 그런 시대가 됐다.
쟤네들 다 적토마 타고 나만 죽이려 하잖아. 난 조졌다. 나는 쟤네들한테 조리돌림 당하고 말 거야. 어우. 호호호호호, 무섭다. 진짜 개 무섭다. 템은 잘 따라줘야 돼 이거. 일단 좋아요. 우리 팀 지금 잘하고 있나봐요. 좋아, 이때다 도망가. 와! 개그지 같은 것들. 뭐야? 얘들 언제 왔어요? 아, 물리면 안 되는데. <laughs> 뒤에 요주의 인물 한 명 발견. <laughs> 이 자식. 아, 얘들아, 나를 지켜. 저 악의 무리들로부터 날 지켜라. 저기 반동분 자식. <laughs> 와, 노르테 탐스 개 아파. 자, 홍련을 저격하는 애들이 몇 마리야 이거 대체. 에. 오케이, 이거까지. 오케이, 좋아요. 쟤 일부러 안 가는 거 봐 저거. 쟤 일부러 안 가면서 뒤에서 저거 미사일 수급하려고 저 자식 저거. 이거 쉴드 아끼자. 어떤 봉대를 당할지 몰라. 도망가! 이거 그거다. 아야야야! 에이! 제발 밟아라. 아무나 밟아줘라. 밟아라. 안 밟았니? 안 밟은 것 같은데? 야! 아니 잠깐. 오, 살았다. 잠깐, 야, 자석 왜 네가 그렇게 빨리 만들지? 날라가 이씨. 아야, 나 진짜. 와! <laughs> 아, 이거 니가 아! 와, 와, 미친놈들. 와, 내가 이걸 어떻게 맞췄는데, 와, 와, 이게 뭐야. 이제 홍련도 합을 맞춰서 게임하는 이상은 개인 플레이는 힘들다. 이렇게 저격하는 애들이 많아졌는데 이쯤 되면 그냥 홍련 그대로 출시해도 돼 문제가 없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이상하다. 저는 원래 홍련을 너프하자는 주의였거든요. 근데 홍련 이후에 나온 카트들 보면은 그냥 홍련 그대로 나와도 될 것 같아. 야, 파라오를 봐봐. 그때 당시에 되게 OP여가지고 결국에 한숨 너프를 해서 왔는데 지금 파라오를 누가 써요? 안 쓰잖아. 우리 팀에 왔어. 우리 팀에 있을수록 아주 든든하죠. 자, 나를 보좌해주거라 인간들아.
물음표 치지 말고 너희들은 홍련을 보좌해야 돼. 아, two shield? Nice. 아, 잠깐만. 아야, 아, 잠깐만. 야, 에이. 야, 저 펫 진짜 와. 아니, 이번에 새로 나온 골드기어 펫이 지뢰나 저 뭐냐 전자기 지뢰 밟으면은 아니 수백 우주선 아니야, 침착 침착. 아직 게임 안 끝났어. 이제 한 바퀴째야. 오케이, 쉴드. 맞아라 자식아. 이거 설마. 야, 자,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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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laughs> 아씨, 아, 이거 공격 다 바로 다음에 나오는 거 이거 보나마나 반격템이거든? 반격. 이것도 설마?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이거 분명 반격이야. 이거 공격이 날아간 대로 방어가 된다. 바로 공격이 날아온다? 이거 거의 99% 반격이야 이거는. 일단 그리고 우주선도 챙겨. 야, 이거 템 버리지 마. 템 아껴. 와, 이제 템도 이제 마음대로 버리지를 못하겠어. 해제는 버려. 다행이다. 그나마 뒤에서 애들이 막 잡아주고 있다. 도망가. 와. 아니 근데 카러플 역사상 저격 카트 저격 펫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 카트는 처음 봄. 홍련이 그만큼 많이 헤쳐먹긴 했어. 그만큼 홍련이 많이 헤쳐먹었다는. 와, 봐봐. 야, 뒤에. 야, 쟤네들 저격러들 저거 봐봐. 야, 저거 전자기 지뢰 방어 타이틀 저걸 끼고 하니까 내 전자기 지뢰가 안 통하지. 자, 그러면 여기서 다음 문제. 적토마는 뭘로 막지? 끝없는 메비우스의 띠야. 이전 카트를 막을 강력한 카운터 카트가 나왔어. 그러면 이 카트는 이제 다시 어떻게 견제를 해? 그냥 무한의 굴레야. 아, 됐다. 아, 미안합니다 여러분. 아, 쟤네들 또 저쪽 팀에 가 있잖아. 야마! 무한의 굴레 힘으로 무한 수익원. 맞는 말이긴 해? 이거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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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좋아요. 아이고, 쉴드 아껴야 된다. 헤이. 내놔, 내꺼. 나 빨간색이지? 오케이. 죽어. 잠깐만. 야, 아, 제 적벽함선. 아, 적벽함선은 또 사이렌이 안 통하지? 와, 나 진짜. 와, 와, 진짜. 맞네. 적벽함선은 또 사이렌이 안 통해.
아, 잠깐만. 아, 에이, 잠깐. 야, 잠깐만. 야, 아이고. 오케이. 아니, 공격이 몇 개가 날라! 공격이 몇 개가 날라오는 거야. 진짜 묻힌 게임아. 유니크 반격. 도망가. 오케이, 일단 쉴드 한번 맞고. 나이스 천사. 좋아요. 고맙습니다. 당신은 천사예요. 오, 튀어! 적벽하면서 무서워요. 빨리 튀어. 씹어! 씹어! 오케이, 나이스. 좋아요. 잘 씹었어요. 안 돼! <laughs> 제 황실 하나 가지고 버틸 수 있나? 죽어! 야, 버텨라. 야, 제발 버텨라. 제발 버텨라. 아, 잠금 때문에 미사일 못 나. 잠금 때문에 미사일을 못 날려. 아, 진짜 홍련 다 죽었네. 다 죽었어. 아이고. 휴. 어휴, 어휴. 근데 한 가지 확실하네요. 홍련이 압도적으로 치고 나가지 못해.